요즘 아무래도
그냥
백오십 마리 했는데 오십 마리 있어요. 가져가지고 오십 마리.
음,
여기 이제 저 가장 많지. 시간을 지금 다 알거든요.
음,
그러면 대충 어디 이야기하면 제가 알아서 찾아가요.
어, 어.
<clears throat>
그러면 산이나 밭에도 주문을 해요?
그 어디, 어디 가수원 있지 않습니까?
어, 네.
가수원 뭐, 뭐 사과 따고 뭐 섞을 때 그럴 때 가고 뭐 성별 작업하는데 그런 데도 가고 여러 군데 가지.
음, 음,
또 유튜브 보고 또 갖다 드리고 뭐 그래.
음, 음,
자, 독거노인들 하는 이제 어제도 이제 튀겨가지고 드리고 한 달에 한 번씩 매주 마지막 주 수요일.
음. 아, 아, 그렇구나. 아.
제가, 제가 작년 시월 달부터 했는가?
작년 시월부터요.
작년 시월부터인가? 시월, 시월, 시월 달부터 처음에.
아, 그러면 작년 시월에 지역사회보장협의체하고 협약해가지고 했어요.
예, 예.
아,
저하고 좀 연분이 있어서 이제 이야기 하시더라고.
어디 지역사회보장협의체 회장님요?
그래서 한번, 예, 예. 그래서 한번 좀 해보자 하면, 내가 알았습니다. 뭐, 한 달에 그 주말에 뭐, 저한테는 그 주로 준 거 아니고.
이, 되게 열심히
무는 이제 제가 직접 잡아가지고 다 담는 거예요.
아, 무요. 직접요. 음.
제가 이 치킨 장사를 하면서 남을 도울 수 있다 하는 그 자체가 뿌듯하지.
또 고향에서
그렇지.
또 대부분 어르신들,
노인, 나이 많은 어르신들.
음, 그분들이 가져가면서도 고맙다고 막 하시겠네.
그렇지.
음, 마, 맛있었다고 와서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었어요.
그건 아직 뭐, 노인분들이 직접 오시지 않고, 요, 그, 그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
아, 배달하시는 분이 와가지고 가져가구나.
예. 그, 이제 여성 뭐, 뭐, 무슨 단체인가 모르는데, 그 내가 보장협의체 그, 그 이름들이 와서 이제 가서 어른, 어르신들 이제 전달해 드리지.
음, 좀 더 신경 쓰시겠네요. 어르신들 계신다 하면.
그렇지.